주어진 시간은 4시간 주어졌습니다. 3타임씩 4시간, 그렇죠? 아마 시간이 좀 부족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보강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수변전 설비는 저와 함께 공부하시게 됐습니다. 전 임한규라고 합니다. 1차 때 전기자기학을 강의하고 있었습니다. 2차에서는 실기에서는 수변전 설비를 함께 공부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수변전 설비는 우리 책에 주어져 있습니다. 수변전 설비의 정의는 우리 교재를 한번 보실까요? 네, 우리 교재 실기 특강 교재 2장입니다. 1, 2편인데 2편에 처음 첫 장을 보시면은 제3편 수변전 설비라 이렇게 주어졌죠? 수변전 설비. 첫 장을 넘겨보시면은 수변전 설비의 개요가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수변전 설비 읽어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은 간단하게 수변전 설비를 표현하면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수변전 설비라는 것은 우리나라의 한국전력회사, 전력회사로부터 고전압, 고전압은 고압과 고압, 특고압을 합해서 고전압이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고전압을 수전하여, 수전 공급받아 전력 부하 설비의 종류에 알맞는 전압으로 변성이라는 것은 변압 변류를 합해서 변성한다 이런 얘기를 쓰고 있습니다. 변성하기 위한 제반 설비. 그래서 제반 설비라는 것은 변압기, 뭐 배전반 또는 보안 여러 가지 보호장치 또는 차단기, 개폐기 이런 걸 전부 다 합해서 제반 설비라고 씁니다. 그 제반 설비에 관해서 제반 설비를 우리는 수변전 설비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력회사로부터 고전압을 공급받아 전력부하 설비의 종류에 알맞는 전압으로 변압 변류하기 위한 제반 설비를 무엇이라? 수변전 설비. 원래는 수전하고 변전을 묶어서 수변전 설비라 이렇게 이름 붙였습니다. 수전하고 변전하고 꼭 나눈다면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수전이라는 것은, 수전 설비는 수전점, 전력회사로부터 전기를 공급받는 인입구를 우리는 수전점이라고 쓰거든요. 그래서 수전점에서 변압기의 1차 측, 1차까지를 우리는 수전설비라고 쓰는 것입니다. 수전설비까지를 수전설비라 하고, 그러면 변전설비는 변압기로부터 전력 부하 설비의 배전반가장을 변전설비라. 변압기에서 전력 부하 설비의 이 배전반가장을 우리는 변전설비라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수전점에서 전력 부하 설비의 배전반가장을 우리는 수변전 설비라 이렇게 이름을 붙여놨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제반 설비가 있는데 그 제반 설비들의 명칭도 있고 약호도 있고 그림 기호도 있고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재를 한번 보실까요? 우리 교재 2페이지를 보십시오. 우리 교재 2페이지 보시면은 수변전 설비용 기기의 명칭 및 내용이 주어져 있죠? 이것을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이해하고 암기하셔야 됩니다. 이게 가장 기본이거든요. 근데 우리 교재에는 무엇이 생략되어 있다? 아주 중요한 그림기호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기호가 누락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복사문을 하나 나눠드린 것입니다. 그렇죠? 이 복사문을 보시면서 그 설명이 쭉 들어있는데 그 용도, 역할, 우리 용도 역할이 있는데 그것은 책자마다 설명이 약간씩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가장 간단하게 요약해서 적을 수 있으면 가장 좋습니다. 우선 우리 교재에 있는 대로 요 그림 도기호와 수변전 설비용 기기의 명칭, 약호, 역할, 도기호를 간단하게 공부하시고 거기에 따른 결선도도 있거든요. 결선도를 공부하시면서 수변전 설비 문제로 들어갈 것입니다. 우선 제일 먼저 수변전 설비를 공부하시려면 뭘 이해하셔야 된다? 수변전 설비용 기기의 명칭 및 내용에 대해서 좀 이해하셔야 됩니다. 제일 먼저 설비에 따른 기기의 명칭, 약호, 도기호. 우리 책에는 제일 먼저 약호가 주어졌습니다. 약호가 있고, 약호에 있어서 도기호, 그림기호가 있거든요. 우리 책에는 도기호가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요 앞에다 도기호를 그려도 되고 아니면 우리 프린트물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도기호가 있고 도기호에 명칭이 있죠. 명칭이 있고 여기에 역할이라는 게 있습니다. 역할이라고 써줬고 기능, 용도 여러 가지로 쓸 수 있거든요. 역할, 기능, 용도 뭐 이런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가장 기본적으로 어떤 수변전 설비에서 사용되는 기기들에 대한 약호, 도기호, 명칭, 기능을 꼭 먼저 이해하시면서 공부하셔야 됩니다. 우리 교재에 있는 걸 한번 보실까요? 처음에 1번에 MF가 있죠? 약호로 MOF가 주어졌습니다. MOF 두 번째로 우리 교재에 있는 순서대로 몇 가지만 보겠습니다. CB가 있죠? CB. 세 번째로 DS가 있죠? DS. 네 번째로 PT. 다섯 번째 CT. 이런 약호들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럼 이것들의 명칭은 어떻게 되느냐? 명칭은 MF는 이것은 좀 명칭이 좀 복잡해요. 좀 길은데 두 가지로 쓸 수 있거든요. 전력 수요 또는 수급용 계기용 변성기라고 쓰는 것입니다. 계기용 변성기. 이게 가장 바른 표현이에요. 우리 교재에는 계기용 변압 변류기 이렇게도 쓰거든요. 계기용 변압 변류기. 원래는 PT와 CT가 함께 내장되어 있는 함이거든요. Metering outfit에서 실은 PT와 CT가 함께 내장되어 있다 해서 계기용 변압 변류기라고도 씁니다. 그런데 가장 바른 명칭은 전력 수요 또는 전력 수급용이라고도 씁니다. 수급용 개규용 변성기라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가장 바른 표현입니다. 그럼 이것에 그림기호가 지금 빠져 있는데 이거의 그림기호는 이렇게 그리시는 것입니다. MF의 도기호는 이따 이제 도면에서 표시할 때 이렇게 박스를 치우고 여기다 MOF 쓰면 되죠. 이 MF는 우리 교재에 보시면은 뭐라고도 씁니다? PCT라고도 씁니다. PT와 CT가 함께 내장되어 있다. PCT, MF 같은 표현입니다. 그럼 PCT의 도기호는 약간 차이가 있는데 그건 나중에 그리기로 하고, MF는 이렇게 그림기호를 표시하며 명칭은 전력수요 개규용 변성기 또는 개규용 변압변류기라고도 쓸 수 있습니다. 우리 교재에도 있는데 그렇게 쓰고, 요거의 역할은 간단하게 무엇이냐? 요거의 역할은 전력회사로부터 고전압을 공급받고 있거든요. 그럼 전력회사로부터 고전압을 공급받는데 그 고전압 대전류를 저전압 소전류로 변환시켜주는 장치를 뭐라 한다? MF라 이렇게 이름 붙인 것입니다. 그래서 역할은 간단하게 우리 책에 다 있습니다. 고전압 대전류를 저전압 소전류로 변환하여 전력양계에 전원 공급해 주는 것입니다. 전력양계에 전원 공급시킨다. 전원을 공급하는 장치를 MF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수용가, 전기를 공급받는 장소를 수용가라 이런 표현을 쓰고 있거든요. 그러면 전기를 공급받으면은 우리 한국전력회사에다 뭘 납부해야 됩니까? 전기요금을 납부해야 되죠. 그럼 전기요금을 납부하려면은 내가 한 달 동안에 사용되는 전력양을 체크해야 된다 이거. 그 전력양을 체크하려면은 고전압 대전류를 어떻게 바꿔야 된다? 저전압 소전류로 변환시켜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력양계의 전기를 공급하기 위해서 고전압 대전류를 저전압 소전류로 변환해주는 장치를 MF라. CB가 있죠? CB. 여기 CB 앞에는 뭐 50이면 O자를 쓰면 되고, VC면은 진공차단기, GCB면 가스차단기, 여러 종류들의 차단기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CB 하면은 서큐트 브레이커에서 교류 차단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교류 차단기라. 교류 차단기의 이 그림기호는 어떻게 쓰냐? 교류 차단기 명칭은 교류 차단기라고 하며, 그림기호는 우리 책에는 좀 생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박스, 이게 단선도 기호인데요. 복선도도 있고 단선도가 있는데 박스를 치우고 이렇게 원을 그리며 선로를 이렇게 연결해 주는 것입니다. 이게 CB 차단기의 도기호입니다.
항상 이 차단기 옆에는 뭐가 내장되어 있다. 차단기 옆에는 트립 코일이라는 TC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이건 세트예요. 차단기 CB 옆에는 언제나 TC라는 트립 코일이 항상 따라다닌다. 이런 것들 알아두시면 나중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CB 차단기의 도기호이며 명칭은 교류 차단기이고 얘의 기능, 역할은 무엇이냐? 얘는 부하전류를 개폐함과 아울러 고장전류를 끊어줄 수 있습니다. 고장전류를 차단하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개폐기를 교류 차단기라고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기능을 얘기한다면은 부하전류 개폐, 열고 닫는다죠. 개폐 및 고장전류는 차단해 주는 것입니다. 고장전류 차단. DS. DS는 단로기라는 뜻이거든요. 우리나라의 말로는 단로기, 약호로는 disconnector switch를 약해서 DS로 쓴 것입니다. 이것은 가장 단순한 그림기호로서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시퀀스 배우셨죠? 시퀀스 시간에 이런 접점 기호를 볼 수 있습니다. 개폐기 있죠? 개폐기. 이게 이 개폐장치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 개폐장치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단순하고 가장 가격이 저렴한 스위치예요. 스위치. 일명 나이프 스위치. 옛날엔 나이프 스위치와 똑같은 것이군요. 사람 손으로 on off 할 수 있는 그런 스위치입니다. 스위치. 그것을 disconnector switch라. 얘는 무부하 선로만 on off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류가 흐르는 선로는 끊을 수가 없어요. 무부하 전류를 열고 닫을 수만 있습니다. 무부하 선로를 개폐할 수 있다. 그래서 이 단로기의 기능은 무부하 선로를 열고 닫는다, 개폐할 수 있다, on off 한다는 얘기입니다. 전류가 흐르지 않는 선로만 on off 할 수 있습니다. 무부하 전류를 개폐한다 또는 무부하 선로를 개폐할 수 있더라. 가장 단순한 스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PT. PT는 potential transformer에서 개규용 변압기라고 쓰는 것입니다. 변압기에는 개규용 변압기가 있고 전력용 변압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개규용 변압기 도 기호는, 그림 기호는 보편적으로 이렇게 그립니다. 이렇게.